처음에 전투기를 개발하겠습니다라고 선언한 게 2001년이었거든요. 김대중 대통령이 공사 축사에서 이제
전투기는 저도 처음 개발하는 거라서
벅차고 좀 기대가 되기도 했지만 사실 그걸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지?
최초 개발을 준비할 때는 국내에 기술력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구성품이 하나가 고장이 나서 그 구성품을 저희가 뜯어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걸 뜯게 되는 순간 그 계약적인 문제도 있고,
그만큼 자기들이 보호하고 싶어하는 기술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는 계속 그런 기술 종속을 그런 해외 선진업체들한테 당해야 되는 것들인데,
국산화라고 하는 것에 대해 초점을 맞춘 이유가 그런 어떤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드디어 우리 전투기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조종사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해가지고 밖을 볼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그 장비가 현재는 자동차들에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ABS라는 장치가 있는데 그게 항공기 타이어에서 먼저 브레이킹 시스템에서 자동차로 파생이 된 거고요. 단순한 기술뿐만 아니고 항공기에 들어가는 소재들, 알루미늄, 복합재, 두랄루민, 다양한 소재들이 결국 민간 사업에 파생이 되거든요.
힘차게 비상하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입니다.
KF-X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이
4대 센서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AESA 레이더는 전투기의 눈이라고 불리우는 장비입니다. 어떠한 것들이 어떤 방향으로 내 쪽으로 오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눈의 역할을 하는 게 AESA 레이더라는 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전투기보다 훨씬 멀리 볼 수 있는 상태이고요. 숫자는 비밀이라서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는
그래서 타겟팅을 해서 계속적으로 추적을 할 수 있게 하는 센서가 EOTGP라는 센서고, IRST라고 하는 것은
가시거리 밖에, 저희가 보이지 않는 거리 밖에 있는 목표물, 그러한 물체들이 방출하는 적외선 에너지를 탐색하고 추적하는 장비입니다. 스텔스가 적용된 항공기 같은 경우는 레이더가 표적을 탐지하거나 추적하는 게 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도 효율적으로 표적을 탐지하거나 추적할 수 있는, 마지막 하나가 전자전 시스템 중에서도 RF jammer, 상대의 레이더가 저를 쳐다보고 있을 때 저를 못 보게 한다거나 다른 위치에 있게 한다거나 상대 레이더를 기만시키는 장비가 있는데, 총 이 네 개를 이제 핵심 4대 센서라고 부릅니다.
푸른 창공을 향해 비상할 KF-21 보라매의 등장을 힘찬 환호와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술로 만든 우리의 첨단 전투기입니다.
100여 년 전 도산 안창호 선생을 비롯한 선각자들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광복군의 공군을 창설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하늘을 지키자는 선조들의 꿈을 오늘 우리가 이뤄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제작해서 실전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품을 교체할 수 있고 수리할 수 있습니다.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핵심 기술의 이전 도입이 어려워지면서 우리 기술력만으로는 어렵다는 회의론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개발진은 의심과 불안을 확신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냈습니다.
해외에 있는 업체한테 아이언버드 기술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이전을 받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사실 그 기술 이전을 받는 도중에 저희가 이제 기술 이전이 불가하다라고 하는 입장을 듣고 제가 이제 다시 한국으로 복귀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저희들 마음속에 든 생각은 8.15라는 그 숫자였거든요. 저희들 광복절입니다. 기술 독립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걸 그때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정말 성능 좋고 기능이 정상적으로 다 잘 되는 그런 항공기를 독자 개발하겠다라는 마음을 품게 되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정말로 의미 있는 사진 하나 발견했어요. 그 T-50 항공기를 배경으로 그 많은 엔지니어들이 배경을 하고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때 그 멤버들이 딱 10년이 지난 이 시점에 이제 서로 얼굴도 그다음에 나이도 많이 들어서 좀 달랐지만 그 포즈 그대로 그 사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훈련기의 형태로의 어떤 항공기에서 엄청나게 멋있는 듀얼 쌍발 엔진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첨단 센서를 장착하고 있는 KF-X 항공기의 형상이 딱 바뀐 상태로 10년이 지난 이제 우리의 모습이 투영이 된다면 아마 그게 곧 저의 자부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10년이라는 세월을.
많은 시간을 항공기 개발에 사실 제 나름대로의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고, 가족한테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을 텐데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다행히 잘 커주고 있는 아들과 딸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또 제 아내와 제 아들과 딸이 저를 자랑스럽게 여겨준다는 것 자체만 해도 행복한 아빠이지 않을까, 그리고 행복한 엔지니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